안녕하세요. 미식을 즐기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돈가스로 예쁜 여자 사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잘하는 일식 돈까스 전문점이라고 하면 생각나는 곳들이 그래도 꽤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최상위권을 꼽으라고 하면 항상 을지로의 안즈와 신사동의 정돈 프리미엄을 꼽는 것에 대해선 다들 인정하는 그런 분위기죠. 저는 한국에서 가장 비싼 돈까스를 먹으러 다녀왔습니다. 안즈는 을지로 입구역에 두 개가 있습니다. 많이들 가시는 페럼타워점 지하 1층이 있고 롯데백화점 13층이 있는데요. 저는 롯데백화점 13층을 추천합니다. 롯데백화점 본점에 비해 페럼타워점은 접근성이 좋다 보니 아무래도 사람들이 훨씬 많이 붐비는 편입니다. 그래서 항상 웨이팅이 있죠. 롯데백화점으로 가시면 웨이팅이 없거나 있어도 아주 조금이라 이쪽을 추천드립니다. 또 긴조 특로스가 32,000원으로 무시무시한 가격인데 2월달은 15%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서 27,200원에 맛볼 수 있습니다. 사실 32,000원이나 27,200원이나 둘 다 비싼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식당에 앉아 메뉴판을 보는데 갈 때마다 느끼는 것이지만 안즈의 메뉴판은 가독성이 참 나쁩니다. 처음 안즈에 방문해서 주문하는 분이라면 꽤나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긴조 특로스를 먹으러 간 것이니 긴조 특로스를 주문했고요. 그 이후 바로 샐러드가 준비되는데요. 양배추, 양상추, 상추 등이 들어있고 소스는 유자 드레싱입니다. 그런데 첫 맛은 유자의 상큼함이 느껴지다가 마지막에 오리엔탈 소스로 돌변하는 그런 맛입니다. 샐러드는 계속 리필해 주시니 많이 드세요. 32,000원짜리 돈가스니까. 그리고 깨를 갈라고 장비를 내어주시는데요. 제 일행은 무기를 왜 거꾸로 잡고 깨를 빻고 있는 걸까요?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 깨는 나중에 이렇게 돈가스 소스를 부어서 섞으면 됩니다. 다들 사보텐에서 많이들 해보셨겠죠? 약 15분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긴조 특로스가 나왔습니다. 두께감이 여타 다른 돈가스 전문점에 비하면 비교가 안 될 정도입니다. 한 2cm 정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요즘 잘한다는 일식 돈가스집에 가보면 이렇게 불그스름함을 보이고 있는데요. 미오글로빈이라는 성분이 변화하면서 붉은색을 보여주는데 신선한 돼지고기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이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이 외에도 미소장국, 입가심용 초절임, 그리고 잘 지어진 밥이 나왔습니다. 미소장국은 미역과 바지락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저는 미역을 선택했어요. 특로스는 일반 등심의 지방을 제거하지 않은 부위인데요. 그래서 지방의 쫀득한 식감과 육향이 극대화됩니다. 저는 고급 돈가스집에 오면 먼저 아무것도 찍지 않고 돈가스를 먹어보는데요. 튀김은 일식은 일식이구나 싶을 정도의 바삭함을 가지고 있었고요. 씹자마자 육즙으로 입안 가득 꽉 찼습니다. 두꺼운 편임에도 거의 다른 돈가스집의 안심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부드러웠고 특로스의 지방층이 쫄깃해서 더욱 재미있는 식감을 보여줬죠. 육즙이 가득함에도 돼지 잡내는 전혀 없었습니다. 정말 좋은 고기는 맞구나 싶었고요. 돈가스 소스는 시판되는 돈가스에서 조금 더 고급진 맛이랄까요? 새콤함이 강조되는 맛입니다. 제가 일식 돈가스집에 오면 가장 좋아하는 조합은 소금인데요. 정말 좋은 삼겹살은 쌈장에 찍기 아까워서 소금에 찍어 재료 본연의 맛을 느끼려 하는데 이 역시도 소스에 찍자니 아까워 소금에 찍어 먹곤 합니다. 그래도 육즙이 어마무시하다 보니 느끼해지면 어쩔 수가 없는데 이때는 초절임으로 입안을 헹궈주고 돈가스에 소금과 와사비를 얹어 먹으면 또 그렇게 기가 막힙니다. 안즈는 국내 돈가스의 top class 명성답게 돈까스 맛 자체에 대해서는 부정할 수 없이 최고의 맛이었습니다. 다만 특로스 기준 32,000원의 가격은 좀 부담스럽지 않나 싶은데요. 평소 일식 돈가스를 좋아하셔서 합정동 크레이지카츠나 연남동 독립카츠 이런 곳을 다니시던 분이시라면 반드시 끝판왕인 안즈를 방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가 계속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